제가 이번이 두 번째인데요. 누가 또 제 차에 버려두고 갔습니다.
어디 있더라고. 그 속에 산소 들었고 커피 4개, 뭐 젤리. 속에 편지가 있어.
제가 상차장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분야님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아직 상차를 안 한 상태라서 설마 설마 하는 마음으로 기다렸다가 상차 야무지게 해서 바로 사무실 내려갔거든요.
3, 2, 1.
저건가 봐. 뭐대. 근데 세상에 또 봉지가 떡하니 놓여있더라고요.
아이고 진짜 이건 또 누구대. 아 진짜 이거 어떡해.
지가 또 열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. 이건 내가 광고했던 거, 나 이거 좋아해요. 음료수 요렇게 한 거 두 개. 이거 맛을 아시는 분인 거야. 그쵸. 젤리는 마이군 비타 500.
<laughs>
이번엔 아예 손편지까지. 저번에도 이거 받고 제가 과자 100개 돌렸거든요. 아무튼 누군지 모르겠지만 진짜 감사하게 잘 먹었습니다.
언제나 아름다운 그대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, 오늘 하루도 화이팅! 사장님도 화이팅입니다.
근데 다음에 제 앞에서 주시면 안 될까요? 인사 한번 꼭 드리고 싶습니다.
감사해요. 네? 이것도 이렇게 바닥으로서 어쩐대요. 네?